목욕도 잘하는 4개월 게린이. 먼저 발톱을 깎아요. 너무 얌전하죠? 처음부터 얌전하진 않았어요. 계속 반복해서 해주시면 이렇게 얌전해질 수 있답니다. 칭찬과 간식도 주시면서 교육해주세요. 발톱가리로 날카롭지 않게 끝부분을 다듬었어요. 클리퍼로 발바닥 털을 정리해줬어요. 너무 사이사이 다 밀어버리면 발사탕을 할 수도 있으니 적당히 밀어주는 센스! 사랑이 발톱이랑 발바닥 털은 일주일 간격으로 조금씩 자주 해주는 편이에요. 목욕하기 전에 털에 미스트를 뿌리고 브러쉬로 쓱쓱 빗어요. 그래야 털이 엉키지 않아요. 자, 이제 목욕을 해볼까요? 사랑이는 벌써부터 졸린가 보네요. 몸에 물을 충분히 적시고 샴푸를 구석구석 해줍니다. 아이고, 우리 사랑이 졸려요. 목욕할 땐 세상 얌전한 내 사랑. 아가들 목욕할 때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 조심조심.
오늘은 트리트먼트를 입욕제 삼아서 입욕을 할 거예요. 욕조 안에 물을 받고 트리트먼트를 풀어줍니다. 세수도 하고 귀도 다시 한번 깨끗하게. 몸도 마사지하듯 문질러줘요.
샤워기로 충분히 헹구면 목욕 끝! 우리 사랑이 목욕하느라 고생했어요. 빗질 드라이 영상은 다음 편에 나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사둥's 라이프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도 사둥이네는 평화롭습니다.